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맥스맥스 엑스맥스인데요. 정말 화려한 제품. 야, 이게 머신이죠, 머신. 크, wheelie bar 이런 것들도 기본 달려있고, 위에 보시면 이거 신형입니다, 신형. 자, 신형으로 되는데 이게 roll cage예요, roll cage. Roll cage는 알씨라이프 roll cage 검색하시거나 엑스맥스 roll cage, roll cage 검색하면 나오는데 카본입니다, 카본. 와, 이것도 카본이에요. 기가 막히게 두께도, 두께 보소. 야, 엄청나게 두껍네요, 그쵸? 조종기라든가 이런 것들 다 장착해서 주행 잘 되는 거 이미 아실 거고요. 자, 앞면, 야, 멋있다. 앞면, 그 다음에 옆면, 그 다음에 뒷면까지. 와, 완벽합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한 바퀴 도세요. 한 바퀴. 짜자자자잔, 짠, 요. 요. 자, 멋집니다. 자, 엑스맥스 우리님께서 어, 거의 한 삼 일 정도, 삼 일 정도 어, 작업하는 것도 기다리셨고, 그만큼 기다린 만큼 자, 세팅 잘했으니까요. 자, 급하게 하는 것보다 기다리고 그 다음에 세팅 잘 되는 것까지, 자, 이렇게 약간 뭐랄까 참을성, 인내심이 있다면 더 좋은 차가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출고되니까요. 자, 이제는 출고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출고하겠습니다. 제품은 엑스맥스입니다. 자, 조종기와 함께 출고할 테니까요. 조종기 안에 스위치, 파란색 스위치 탁 클릭하면은 바로 되겠습니다. 자, 출고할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 라이프 라이프 알라, 예, 알씨라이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짜잔. 짜잔.